아니요. 반환 청구가 기각될 수도 있습니다.
네, 이래서 안 봐요.
아, 너무 괴로워, 너무 괴로웠어.
오글거려.
그러니까 아, 미치겠네.
왜요? 왜 어디가 오글거려요?
이 법대 일 학년, 법대 이 학년, 법대병이 있어요.
아, 전부 다.
딱 그 시절 수, 그 수준의 대화 내용을 드라마로 만든 거예요.
네.
실제로 변호사 면접에서 그럼 이런 질문이 아예 없나요?
네?
안 하죠.
아, 진짜요?
예, 안 하죠. 이런 질문은 하지 않습니다.
오. 그럼 변호사님들 실제로 받았던 질문들 기억나는 거 있으신가요?
이제는 제가 취업을 했던 이 수석 변호사의 시절 십 년이 넘은 것 같아서 제 기억에는 변호사 면접은요, 대부분 그 인성 면접 위주로 보고요.
기억이 잘 안 나요.
난처한 질문이나 이런 질문을 하진 않아요. 그리고 아까 뭐 사람을 뭐 백 명을 죽이고 어쩌고 하는 거는 저거는 법리적인 문제이긴 하거든요. 그 얘기를 저렇게 막 배경음악까지 깔면서 막 저렇게까지 하면 게 너무 오글거리고 막 그냥 한마디로 긴급피난으로 처벌하지 않습니다. 그럼 끝이에요. 그리고 저, 저 이제 면접하시는 변호사님들께서 뭐 백 명이나 죽였는데요? 뭐 이렇게, 이렇게 얘기할 이유가 없죠. 다 아는데.
음.
그리고 당연히 드라마니까요. 극적인 효과를 위해서 그랬다.